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N thre급 JLPT의 N thre급 형용사 悔しい에 대한 자세한 설명하겠습니다. 이 단어를 일본, 현대 일본인들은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이런 사진, 뭐 코믹한 사진, 사진도 있고 이런 사진과 이런 사진을 올리신 일본인들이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을 드리고, 여기 한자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예, 일본어를 공부하면서 한자를 빼놓고 공부하겠다 하시는 분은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한자를 모르고는 일본어를 완벽하게 구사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한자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우리나라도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예, 일본 한자와 우리나라 한자 비교해서 설명드리고, 또 이 한자가 들어간 어, 悔しい란 요 단어가 훈요미라고 해서 예, 훈독 한자예요. 근데 음독 한자, 음으로 읽는 한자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이, 이 단어가 일본 사전에서는 어떻게 설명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예, 설명을 드리고, 또 형용사니까 형용사가 이렇게 보시면 끝에가 이로 끝나는 형용사가 있어요. 그냥 이걸 그냥 형용사라고 하는데, 일본 문법에서는 형용동사라는 품사가 있습니다. 형용사 역할도 하고 동사 역할도 하는 그런 품사예요. 그래서 그 형용동사와 구분하기 위해서 이 형용사를 이로 끝나는 형용사다 해서 이 형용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뭐 형용동사든 이 형용사든 또 동사가 활용이 돼요. 아이, 형용사가 동사라고 그러면 안 되죠. 형용동사 때문에 잠깐 헷갈렸어요. 이 형용사든 형용동사든 예, 활용이 됩니다. 동사처럼 예, 동사만큼 많이 활용이 되진 않지만 그 활용도 여러분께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悔しい에 대한 사진 설명. 형용사 悔しい.悔しいは人のせい、人を成長させる原動力라고 나옵니다. 예, 이렇게 悔しい에 그 걸맞는 사진, 간단한 만화 사진에다가 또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 사진을 올리신 분이 분하다, 이 대표적인 뜻이 분하다가 있습니다. 분하다는, 예, 분하다라는 느낌은 예, 사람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이다. 예, 충분히 예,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내용입니다. 대표적인 뜻 분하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은 되느냐, 또 자세히 풀이를 보시면은 아니다 라는 것도 느끼실 텐데, 비슷한 단어 이렇게 보시면 옷, 구찌옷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것도 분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유감스럽다, 분하다. 구찌옷이라고 나오니까 이것도 이형용사죠. 또 하나 같은 한자를 쓰면서 이번에는 동사예요. 구이로라고 있습니다. 엔 원급 단어고 하일단 타동사예요. 후회하다, 뉘우치다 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 구야무라는 뜻이 있어요. JLPT 엔투급 단어고 오 단 활용 타동사. 후회하다, 애석하게 여기다, 조상하다, 애도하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죽음을 조상하다, 애도하다 라는 의미로도 구야무는 사용됩니다. 한자 뉘우칠 회자예요. 이 한자 우리나라에서도 쓰이는 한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뜻으로 쓰이냐? 뉘우치다, 스스로 꾸짖다, 한이 맺히다, 분하게 여기다, 뉘우침, 후회, 잘못, 과오, 깔봄, 얕봄, 주역의 괴효, 아깝게도, 유감스럽게도. 그러니까 주로 동사, 명사, 그리고 부사로 사용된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야시의 다른 사진 자료 이렇게 보시면 仕事で悔しい思いをする二つの理由とは 일로 분한 생각을 하는 두 가지 이유란, 그러니까 업무와 관계된 것을 블로그에 올리시는 어떤 분의 사진과 문장, 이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말씀하시겠죠. 근데 요거까지 이제 그 자세한 내용까지 설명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요 제목만 가지고 구야시 분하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각기준이라 함은 일본식 단어, 우리나라 말로 하면 획순, 필순이 되겠습니다. 한자에 대한 설명인데요. 한자 검정시험 삼 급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공부하는 한자예요. 조요간지라 함은 어, 상용 한자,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한자라는 뜻입니다. 한국에서의 이 뉘우칠 회자는 심방변, 마음심자를 변으로 한자의 왼쪽에 쓰고 있으면 이걸 변이라고 읽죠. 심방변에 총 횟수는 십 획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한자, 우리나라 한자의 획수는 이렇게 밑에다가 덧붙여 놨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본 한자를 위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게요. 쓰는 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일곱, 여덟, 아홉, 모두 아홉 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와는 획이 하나의 차이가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썸네일에서 이, 이 우스개 사진을 여러분께 선보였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사진을 올리신 분이 예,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悔しいシングルマザーミミの生きる道手取りじゅうろくてんごまんの幸せ生活라고 나옵니다. 분하다. 싱글맘 미미가 살아가는 길. 지금 미미 노가 나오는데 여기에 이렇게 가라고 제가 번역을 했어요. 노의 용법 중에 하나예요. 미미가 生きる 하면 미미가 살아가다 라는 완벽한 하나의 문장이 되는데 이 문장이 뒤에 명사를 꾸며줘요. 이럴 때에는 가가 노로 바뀌어지고, 예. 근데 그 뜻은 주격조사 가가 그대로 살아나게 번역을 하셔야 된다는 걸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테도리라 함은 수당이에요. 예, 급료에 포함된 수당. 근데 어, 한 달 버는 돈, 그러니까 수당이란 뜻 말고도 손에 쥐어지는 돈, 실지급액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일해서 받는 돈이 십육만 오천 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은 정확한 금액은 뭐 날짜별로 환율이 차이가 나니까 예, 대충 백육십오만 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백육십오만 원으로 행복한 생활을 하느냐. 음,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백육십오만 원으로 싱글맘이 생활하기는 어렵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건 시아와세다 형용동사예요. 시아와세나 세까지라고 해야 문법적으로 정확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도 한글을 쓸 때 문법적으로 정확하게 쓰느냐? 아니죠. 일본인도 마찬가지예요. 문법적으로는 어, 정확한 표현이 아니지만 이렇게 또 일본인들이 그냥 어, 사용하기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사전 설명 드릴게요. 物事が思う通りにならなかったり恥ずかしめを受けたりして諦めがつかず腹立たしい気持ちだ。残念でたまらない의 의미입니다. 세상 일이 생각대로 되지 않거나 恥ずかしめ는 치욕, 恥ずかしめる의 어, 음, 전성명사, 동사의 어, 마스형이 전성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치욕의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치욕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받거나 해서 단념이 되지 않고 아끼라메가 쯔끄 그러면 단념이 되다 란 숙어가 되는데 쯔까즈로 나와 있으니까 단념이 되지 않아. 하라다타시 화가 나다 라는 이 형용사입니다. 하라가 다츠라는 동사.